할머니 나이지만 소녀 같은 얼굴을 가진 여배우 하면 떠오르는 이름 이미숙. 데뷔 45년 차를 맞은 그녀는 세월이 무색한 우아함과 동안 미모로 여전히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올해로 64세 1960년생인 이미숙은 44 사이즈 몸매와 23인치 허리 그리고 매끄러운 피부를 자랑하며 세월을 거스르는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이미숙의 비결은 단순히 타고난 외모가 아닌 철저한 자기관리와 긍정적인 삶의 태도에 있죠. 그녀의 관리 비법을 하나하나 살펴보며 이미숙처럼 나이와 상관없이 빛나는 삶을 사는 법을 배워볼까요? 이미숙은 살찌기 쉬운 체질이라고 고백했지만 1일 3식 소식 습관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몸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식단은 콩, 잣, 과일 등 자연에서 온 건강한 재료들로 구성됩니다. 특히 그녀의 시그니처 음료는 검은콩 음료. 검은콩, 검은깨, 검은쌀을 갈아 만든 이 음료는 피부 미용과 체형 관리에 효과적이라 다비치, 강민경도 따라할 정도로 주목받았죠. 검은콩 음료를 직접 만들어 마시는 이미숙은 이를 통해 체중을 관리하는 것은 물론 피부 속부터 건강함을 채운다고 합니다. 이미숙의 완벽한 체형은 단순한 운동으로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그녀가 애정하는 운동은 바로 비크람 요가, 일명 핫 요가입니다. 비크람 요가는 26가지 고강도 동작을 고온 환경에서 90분간 진행하며 땀을 쭉 빼는 운동인데요. 이를 통해 근력 강화, 유연성 증가, 피부 개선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고강도 요가는 체력뿐만 아니라 정신력도 필요하지만 이미숙은 꾸준히 이를 실천하며 64세라는 나이가 무색한 몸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미숙의 아름다움은 단순히 외적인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삶을 긍정적으로 대하는 태도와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변을 환하게 밝히죠. 한 인터뷰에서 이미숙은 힘든 순간도 결국 내게 도움이 되었다고 믿는다며 어떤 상황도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로 삼는 마음가짐을 강조했습니다. 그녀의 우아함과 카리스마는 이런 내면의 강인함에서 비롯된 것이 아닐까요? 이미숙은 단순히 동안 외모로만 주목받는 배우가 아닙니다. 그녀는 꾸준히 다양한 작품에서 깊이 있는 연기력으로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화 설계자에서 그녀의 연기는 그녀가 제2의 전성기를 맞이했음을 보여줬습니다. 이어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는 퀸즈그룹 회장의 내연녀인 모슬이 역을 맡아 캐릭터의 복합적인 매력을 더하며 극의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단순한 내연녀가 아닌 30년 세월을 품은 입체적인 인물을 섬세하게 표현한 그녀의 연기는 믿고 보는 배우라는 찬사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최근 공개된 사진 속 그녀는 흰 튜브톱 미니드레스를 입고 20대 같은 비주얼을 뽐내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세월을 거스르는 그녀의 모습은 팬들에게 다시 한번 강렬한 인상을 남겼죠. 이미숙은 자신의 삶과 연기를 통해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열정적으로 자신을 가꾸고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는 그녀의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앞으로도 빛나는 배우 이미숙의 열정과 아름다운 행보를 응원합니다. 이미숙처럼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자기관리와 긍정의 힘으로 찬란한 하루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세월도 비껴간 배우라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많은 분이 한 목소리로 외칠 이름 이미숙. 데뷔 45년 차에 접어든 그녀는 이제 64세라는 나이가 무색할 만큼 여전히 우아하고 매력적이며 아름다운 모습을 자랑합니다. 이미숙은 1978년 KBS 공채 탤런트로 데뷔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맑고 단아한 외모와 단단한 연기력으로 단숨에 주목받았죠. 데뷔작부터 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이미숙은 1980에서 90년대 한국 영화계의 여왕으로 자리매김합니다. 영화 화녀, 연인들, 성애의 길 등 당대의 대표작들을 통해 관객과 평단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고 TV 드라마에서도 감초 역할이 아닌 주인공의 자리를 굳건히 지켜왔습니다. 그녀는 대중 앞에 설 때마다 강렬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화면을 장악하는 배우로 불렸습니다. 세월이 흘러도 이미숙은 멈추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성숙한 매력과 깊이 있는 연기로 더욱 빛을 발하고 있죠. 특히 영화 설계자에서는 과감한 캐릭터 변신으로 또 한 번 제2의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는 내연녀라는 쉽지 않은 역할을 맡아 단순한 조연이 아닌 극의 중심을 이끄는 캐릭터로 소화해냈습니다. 이미숙은 살찌기 쉬운 체질이라는 고백에도 불구하고 소식과 균형 잡힌 식단으로 몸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콩, 견과류, 과일 등을 즐겨 먹으며 검은콩 음료는 필수라고 하죠. 검은콩, 검은깨, 검은쌀을 갈아 만든 이 음료는 피부 미용과 체형 유지에 탁월한 효과를 자랑하며 그녀만의 시그니처 건강 아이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운동으로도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비크람 요가입니다. 흔히 핫 요가로 불리는 이 운동은 고온 환경에서 진행되어 땀을 쫙 빼며 몸속 노폐물을 제거하고 근력을 강화합니다. 이미숙은 꾸준한 요가를 통해 23인치 허리와 44 사이즈 몸매를 유지하며 탄탄한 체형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외모뿐 아니라 마음도 아름다운 배우 이미숙. 그녀는 삶의 굴곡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로 자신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고난은 나를 단단하게 만든다는 그녀의 말처럼 삶을 대하는 여유로운 마음가짐이 지금의 그녀를 만든 것이 아닐까요? 이미숙의 매력은 외모뿐만이 아닙니다. 그녀의 연기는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면서도 보는 이의 마음을 울릴 만큼 강렬하죠. 최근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보여준 연기만 보더라도 단순히 아름다운 배우가 아닌 세월이 빚어낸 연기 내공이 얼마나 깊은지 느낄 수 있습니다. 최근 그녀는 튜브톱 미니드레스를 입고 20대 같은 몸매와 동안 미모를 뽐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나이는 진짜 숫자일 뿐이라는 말로 감탄을 아끼지 않았죠. 64세에도 여전히 아름답고 우아한 이미숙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이는 단순한 숫자일 뿐입니다. 어떻게 가꾸고 어떻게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죠. 세월 앞에서도 당당히 빛나는 배우 이미숙. 그녀는 앞으로도 자신의 길을 멈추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것입니다. 이미숙의 아름다운 여정을 응원하며 그녀처럼 나이에 구애받지 않고 빛나는 삶을 만들어 보세요.
한국의 메릴 스트립으로 불리는 이미숙. 그녀의 경력은 화려하지만 그녀의 삶은 그저 빛과 찬란함으로만 가득 차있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파란만장한 사건과 논란 속에서도 그녀는 스스로의 매력과 연기력으로 중심을 잡고 살아남은 생존자입니다. 이미숙의 인생 스토리를 사건 중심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이미숙은 데뷔 초부터 단아한 외모와는 달리 대담한 작품 선택으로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영화 성해의 길에서 보여준 파격적인 연기는 그 시절 보수적인 분위기 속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죠. 한국 영화에서 이런 수위의 연기를 할 수 있는 배우가 있느냐는 찬사와 함께 일부에선 과감함이 지나치다는 비판도 쏟아졌습니다. 이 사건은 그녀의 이름을 대중들에게 강렬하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고, 이후 그녀는 배우는 연기로 말한다라는 신념으로 묵묵히 작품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2000년대 초반 이미숙은 불륜 스캔들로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습니다. 한 재력가와의 관계가 세간에 알려지며 대중들은 그 충격에 빠졌습니다. 당시 이미숙은 이런 사생활 논란에 대해 침묵을 지켰고, 언론에서는 그녀의 이름을 연일 헤드라인에 올렸죠. 이 사건은 그녀의 커리어에 잠시 그림자를 드리웠지만 그녀는 묵묵히 시간을 보내며 자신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배우 이미숙은 연기로 평가받아야 한다는 팬들의 목소리가 커지면서 점차 논란은 잊혀졌고 그녀의 연기력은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2010년대 초반 이미숙은 소속사와의 갈등으로 또 한 번 언론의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당시 소속사와의 계약 문제로 법적 공방이 이어졌고 소속사 측에서 이미숙이 회사의 수익 배분에 불만을 품고 떠나려 한다며 그녀를 비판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소속사 측은 이미숙의 과거 불륜 사건과 관련된 내용을 폭로하며 사건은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소송과 폭로가 이어지며 연예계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이미숙은 이에 흔들리지 않고 법적으로 해결하겠다는 단호한 입장을 고수했습니다. 결국 사건은 법원에서 그녀의 손을 들어주며 일단락되었고 이미숙은 다시 연기에 전념할 수 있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60대에 이런 얼굴과 몸매가 가능하지? 이미숙은 꾸준히 동안 미모와 날씬한 몸매로 주목받아왔지만 한때 그녀의 성형 의혹이 화제가 된 적도 있습니다. 어느 인터뷰에서 이미숙은 자연미인이라기보다는 열심히 관리미인이다라며 검은콩 음료와 비크람 요가를 통한 자기관리 비법을 밝혔습니다. 성형설에 대해서는 노코멘트로 일관하며 논란을 가볍게 넘겼죠. 논란 속에서도 그녀가 여전히 최고의 배우로 평가받는 이유는 하나입니다. 바로 연기력. 이미숙은 어떤 상황에서도 대중에게 연기로 답을 해왔습니다. 특히 영화 설계자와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보여준 섬세한 감정 연기는 역시 이미숙이라는 찬사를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대중들은 이미숙은 사건도 논란도 결국 연기로 이겨낸다고 입을 모으곤 합니다. 이미숙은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와 파격적인 사건으로 기억되는 배우가 아닙니다. 그녀는 모든 역경과 논란을 딛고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배우입니다. 지금도 그녀는 여전히 스크린과 브라운관을 넘나들며 대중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미숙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 스토리가 아닌 역경 속에서 피어난 아름다움의 전형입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어떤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갈지 기대되지 않나요?